친필 사인 CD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 정답을 만약에 아신다, 문제를 드렸는데 아신다, 그러면 오른손 높이 들고 세러데이 외치면 되겠습니다. 한번 연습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 저기 뒤에 카메라 들고 계신 우리 형님께 기회를 한번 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되면 우리 여기 친구 아이에게 기회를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되면 우리 미인 분에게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세러데이는요, 혈액형이 모두 같다고 합니다. 혈액형을 우리 세러데이 멤버분들의 혈액형을 맞춰주시면 선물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세러데이. 네, 세러데이. 네. 아, 네네네. 자, 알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세러데이. 네. O형 아닙니다. 자, 세러데이 외쳐야죠. 자, 네. A형 아니에요. 두 개 남았죠? 하나, 둘, 셋. 네. B형. B형 아니에요. B형입니다. 하나, 둘, 셋. 세러데이. 네. 아니에요. 자, 한 번 더. 네, 세러데이. A병 아닙니다. 자, 세러데이. 저는 약간 센스 있는 답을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세러데이.
미인형.
미인형 맞습니까? 네, 우리 미인형 세러데이였습니다. 박수 주시죠. 야, 좋습니다. 자, 우리 이분께 친필 사인 CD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혹시 나와주시겠습니까? 나와서 어떤 분에게 혹시 받고 싶은지 알 수 있을까요? 채원 씨에게. 야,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한 번 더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좋아요. 이제 여러분 한 번 더 공연을 해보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저도 우리 세러데이 멤버분들에게 또 선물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러데이 하면은 사행시를 제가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석에서. 자, 세러, 세 갑니다. <laughs> 가겠습니다. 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녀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러블리하고 한 명 한 명 너무나도 상큼한. 하나, 둘, 셋, 러. 아, 러 같죠? 자, 러 같죠? 다시 하겠습니다. 자, 세상, 여러분들이 음을 좀 띄워주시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녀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러블리하고 한 명 한 명 너무나도 상큼한. 하나, 둘, 셋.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아이돌. 하나, 둘, 셋. 이렇게 예뻐도 되겠습니까? 우리 세러데이의 세 번째 공연을 시작할 텐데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자, 자리해 주시고, 여러분 우리 세러데이의 여러분들 세러데이의 신곡 뭐라고요? 아, 너무 크게 말했어요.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뭐라고요? 맞아요. 좀 늦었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계속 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세러데이의 세 번째 공연.